칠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.
에스에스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.
일 번 타자 좌익수 이진영,
초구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. 안타입니다. 이 루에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
타석에는 등번호 구십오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. 주자는 일 루. 이 구째 밀어냅니다. 강민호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삼 번 타자 삼루수 최정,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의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원아웃 일 루.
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사 구째 끌려나왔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.
타석의 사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
사 번 타자 우익수 한유섬.
초구 보겠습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 최형우가 처리합니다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공수교대.